시작.
여러분들 안녕.
아이고.
유담이에요.
<laughs> 자, 오늘은 야, 어저께 상추 준 mealworm으로.
아니, 어제 상추를 준 mealworm한테 이 mealworm을 거미한테 밥을 줄 거예요.
응. 어. 아, 그래요?
아직 보면 거미 안 좋.
거미가 어딨나 보여줘야지. 손 가린다.
거미가 지금 잠깐만 돌려. 여기 mealworm이 있는데요. 다 죽었어요. 근데 아빠도 말 좀 해야지.
아빠도?
어.
자, mealworm을 이제 줘볼 거예요, 유담이가. 자, mealworm을 한번.
여기 거미가 있는데요. 이제 mealworm을 줄 거예요.
거미가 그런데 거미줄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위에서 찍자.
mealworm이
어.
엄청 딱딱해요. 만져보면. 그리고 좀 징그러워요. 다리가 하나, 둘, 셋, 넷. 저가 세, 어이.
야, 떨어뜨렸냐?
다리가 저가 세 정도보다 더 많아요.
음.
거미한테 mealworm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찍고 있을게요.
거미줄에 걸릴지도 모르니까 거미줄 좀 치워주세요. 어이, 뭐야.
<laughs> 아니야, 거미줄에 올려놓으면은 거미가 와서 먹을 것 같아요.
헛, 걸렸다.
거미.
저는 근데요, 거미 조금 무서워해요.
왜요?
아니, 이건 찍는 거 아니야.
왜 무서워해?
나는 거미를 조금 무서워해요.
왜요?
거미가 독이 있어.
아, 그래요?
지금 mealworm이 왜 안 먹는지 아세요?
왜요?
지금 mealworm이, 아니 지금 거미가 허물을 벗어서 이틀 동안 안 먹는다고 했어요.
아, 탈피해서. 맞아. 탈피하면은 거미가 밥을 잘 안 먹는데, mealworm이 저렇게 거미줄이 걸려있는데 안 먹네.
아빠는 왜 반말해, 시청자예요?
아, 그래요. 미안해요. 다시 존댓말 할게요, 시청자 여러분.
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.
네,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할까요?
내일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